원리를 좀 알으시면은 그 지혜가 생기실 거예요. 이게 오른쪽이 그 플러스고 왼쪽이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이것을 할 때 이 신체에 이렇게 리듬이나 생명력은 그 심장이든 폐든 뇌든 내가 뛰어야겠다 해서 뛰는 것도 아니고 그 생명이 딱 들어오는 순간 뛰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이제 이렇게 해서 구성되고, 그래서 그것이 왜 뛰느냐? 그것이 이제 그 병원 가면 심전도 검사하고 전기로 오는 거예요. 전기로 뛰게 돼요. 처음 태어날 때부터. 그래서 전자장, 그 신체 자기장이 붙어 있는데 그것이 그 전위차가 심장도 뛰게 하고 생각도 하게 하고 이렇게 이제 그 자율신경하고 이렇게 얽혀져 가지고 내가 아무 생각 없고 내가 심장 뛰어야겠다, 뭐 호흡해야겠다, 뭐 생각해야겠다가 아니라 저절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저절로 되는 것이 그러한 그 전기 자기장치, 그 우주에서 받고 태어난 이제 그런 것을 좀 강화시켜 주면은 그 치유력이 강화돼요. 이게 자연 치유력이라고 저절로 이렇게 치유되는 그 힘이 더 강화됩니다. 그것이. 그래서 제가 좀 그것을 이렇게 표현해드리고 한번 이것을 할 테니까 지금 한번 걸어보세요. 이렇게 왔다 갔다 여기서. 지금 뛰실 수는 없죠.
예.
아, 또 이렇게
얼마 전까지 뛰었는데 요즘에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아, 그 정도 됐고요. 앉아보세요. 편안하게 마음을 놓으시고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이제 막 찌르는 부분을 그 사기나 이 얽혀 있는 것을 뺄 테니까 가만히 계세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것이 그 철, 강철 1m도 다 통과해요, 기가. 양순이.
엄청 차가워요.
차.
차갑고 조금만 그냥, 예, 하얗게 변해버려요.
한 2도 정도 더 찰 것 같은데.
겨울때 장갑 껴도 손 시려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기가 가면은 혈이 오게 돼 있거든요. 혈이 안 온다는 소리예요, 이게. 그럼 혹시 병원이나 이제까지 무슨 운동법이나 할 때 어떤 거 배우셨는가요?
없어요.
이런 경우에 이렇게 해서 한번 숨을 들이마셔서 내쉬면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들어마시고 들어마시고 내쉬고 들어마시고 내쉬고 들어마시고 내쉬고. 이제 그 기경 귀 뚫을 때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피가 안 와요, 잘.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자다가도 손이랑 저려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안 오니까.
왼쪽으로 누워서 자면은 왼쪽 머리하고 오른팔이 저리고, 오른쪽으로 누우면은 오른쪽 머리하고 왼팔이 저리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기를 모으는 방법을 내가 한 몇 가지 가르쳐 드릴게요.
예.
이렇게 해서 들어 마셨다가 숨 내쉬고, 이게 개합, 개 열었다. 여기를 보면서 하면은 여기가 피가 모여요, 이게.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이런 자세로 하면 기가 가장 잘 모여요. 이렇게 기마 자세 내지는 이렇게 좀 오부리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게 동그란 공에 바람이 들어오듯이 들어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이게 호흡을 깊게 들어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들어 마시고 내쉬고. 나중에 여기가 불덩어리 같은 것이 생겨요. 이제 기가 가고 혈이 가요. 이게 지금 혈이 안 오거든요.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이게 이제 개합, 개 10개 다들 합, 이렇게 합장한다고 하듯이 개합.
예. 예.
그 다음에 딱 붙여도 좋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듯이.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승강이라고 해가지고요. 들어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들어 마시고 힘을 뺀 상태로 이렇게 해서 내쉬고. 그럼 나중에 여기가 멋이 후끈후끈해져요. 이제 여기 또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이제 이게 승강, 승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내려가고, 개, 합, 승, 강. 이런 근육 운동은 못해요. 나이 들어서도 못하고. 근데 이것은 이제 기하고 혈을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막 눈이 가면 뜨거워져요. 이제 거기가. 이게 운수라고, 이 구름 헤치고 간다라는 뜻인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때 여기를 쳐다봐야 돼. 그러면 여기가 나중에 뜨거워져요. 이제 이렇게 이제 이쪽 갈 때 눈 쳐다보고, 이쪽 갈 때 이렇게 쳐다보고, 이게 이제 이쪽은 이렇게 가고, 이쪽은 이제 빗자루로 쓸듯이 이렇게 가고. 이제 이게 무예 초식에서는 상대방을 파고들 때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걸 이제 천천히 길을 이렇게 이제 손바닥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가는 게 내 혈이 가요. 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나중에는 부드럽게도 이렇게 저절로 돼요. 이렇게 상대방한테 공격 들어갈 때도 이제 저절로 이렇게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운수 수련이라고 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운수라고 합니다. 운수, 그 구름 헤치고 날아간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보세요. 이렇게 보시고 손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시고, 자, 이쪽은 내리고 여기를 보시면서 이렇게 가시고, 이제 이렇게 할 때 여기를 보시면서 이건 빗자루로 쓸듯이 이렇게 가시고, 이렇게 해서 빗자루로 쓸듯이 이건 가고, 이렇게 이것은 거울 보듯이 이렇게. 나중에 그러면은 계속 하면 이거 막 뜨거워져요. 그러면 이제 피가 가요, 이게. 그렇지. 아, 이제 잘 됐습니다. 이렇게 의식을, 이제 눈을 집중해서, 그렇지. 이렇게. 예. 갈 때는 덜 흔들려지잖아, 이게. 그러니까. 옳지. 안 흔들리죠, 그렇게 가면. 이것도 이렇게 피면 안 흔들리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그 눈이 가니까 마음이 가고 혈이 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빨리 풀려야 운동 같은 거 해야 된다.
거기는 거의 다 풀렸어요. 근데 혈이 안 오니까 마음이 가는데 기가 가고 혈이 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눈으로 보면 막 거기에 집중되듯이 혈이 그렇게 집중되게 돼 있어요. 이게 스스로 하셔야 돼요, 내가 볼 때. 그리고 이게 무리가 안 돼요, 이 운동이. 이 운동을 하루 종일 해도 피곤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고 마지막에 이렇게 옛날 그 국민학교 체조할 때처럼 양팔 벌리고 개활흉회라고 하는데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저는 이렇게 하면은 쫙 혈이 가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지금 덜 떨리는 경우가 어떤 때 덜 떨리냐면 이렇게 해서 하다가 여기 가면 안 떨려져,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운수할 때도 이렇게 갈 때 안 떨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계속 하면은 안 떨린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혈이 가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그 피곤하시지가 않죠. 호흡하고 맞춰서 천천히 해야 돼요. 막 빨리 하면은 안 돼요, 운동 그게. 기가 안 가. 여기 올 때 안, 이렇게 할 때 안 떨리지, 이쪽에서. 근데 그것이 이제 연장돼야 돼, 그것이. 수련하셔가지고 이것은 뭐 되지가 않아요. 그 막 육체 운동도 아니고. 그래서 기와 혈을 이렇게 집중하는 것이니까 정신하고 그렇게 하면 이제 자기가 움직이고 싶은 대로 나중에 몸이 돼요. 이게 또 자율신경하고 이런 것들이 발달을 하니까 항상 천천히 호흡하고 항상 맞춰야 돼. 호흡이 길어야 좋습니다. 이렇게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 마시고 이제 승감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지금 빠르시거든요. 더 천천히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가슴 펴기 개활흉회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운수 이렇게 구름 맺히기 운수. 이것은 숨을 천천히 이렇게 쉬는 듯 마는 듯 물 흘러가듯이 이렇게. 눈은 항상 이 노궁혈을 보고 손바닥 가운데 바로 할 때는 항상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바로 해가지고 발을 모으시고 왼손을 배꼽 밑에 하단전에 대셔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손 위로 덮으시고 숨 들어 마시고 이 단전을 이렇게 하단전이 부풀어 오르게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들어 마실 때 이제 다 아랫배가 나오게 내쉬고 아랫배가 들어가게. 그래서 천지 기운을 단전에 모은다. 내쉬고 온 몸의 기운을 단전에 모은다. 내쉬고 노궁 노궁 단전이 이 삼합이 돼야 돼요 이게. 그러면 나중에 이제 여기가 뜨거워지면서나 여기가 뜨거워지면서나 이게 혈이 통해요. 근데 지금은 안 통해. 이제 약간 아까보다 낫는데도 차. 여기는 뜨거워요. 여기가 차. 안 와. 이게 오면은 이제 굉장히 좋아졌잖아요, 몸이. 근데 이것이 내가 볼 때 될 거예요, 그게 아마. 저거 내가 24식 태극권이랑 올려놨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 이렇게 따라서 하시면은 나중에 굉장히 이것이 이제 저것은 절대 그 막 태권도, 유도, 검도, 무에타이 같이 되지가 않아요. 이게 천천히 이게 이 호흡하고 이 기운동이 이게 그래서 하면 나중에 이제 뜨거워지 이렇게 천천히 하면은.